또 왔어요. 오늘 또 골프 치러 왔습니다.
We're driving cars on the Mars tonight. We're passing up to the stars tonight.
연습했던 거에 이어서 오늘 연습을 하러 또 왔고요. 오늘도 금요일. 제가 이번에는 복장을 조금 갖췄잖아요.
네.
일단 뭐 저희 스폰서님께 무한한 감사를 드리며 새 신을 신고 짜자잔. 날 살아있는 거 보소. 오샤. 기다리고 차 잘 지켜. 오케이. 오늘 또 왔습니다. 골프 치러 또 왔고요. 오늘은 조금 자세가 나오는 것 같네요, 저번보다. 아, 선생님 저기 계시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일로 넘어가면 안 되잖아요. 아, 안녕하십니까. <laughs> 선생님 오늘 약간 야구선수 같은데? <laughs> 약간 예, 프로 야구선수 같은 느낌이 좀 있어요, 선생님. 저 오늘 신발 샀습니다.
신발, 반짝반짝.
예, 신발도 사고 바지도 사고. 예, 저희 스폰서님이 지원을 해주셔서.
그러니까 좀 무리하게 해주신 것 같은데.
예. 아, 요거 <laughs> 요거요. 원래 제가 진짜 싼 거 사고 싶었는데 이게, 네, 근데 이 밑에 이게 없어요, 찡이.
예. 아니, 그 정도만 있으셔도 충분해.
요거만 있어도 상관없네요.
제 거도 요렇게 돼 있습니다.
아, 저 원래 일단 선생님 목소리를 따야 되니까 제가 마이크를 설치 좀 하고. 아, 오늘 사람이 많네요. 아, 이게 따뜻할 줄 알았는데 안 따뜻하네. 오늘 따뜻한 줄 알고.
바람만 없으면 지금 딱 좋은데
저번에도 바람 때문에 오디오가 너무 많이 끊기긴 했더라고.
소리가
찍찍찍찍. 네, 보셨군요.
봤죠?
<laughs>
<laughs> 저는 그렇게 제가 막 웃기다 이런 느낌은 없었는데,
네. 아, <laughs> 그죠. 아, 잠깐, 인터뷰 중이에요.
아, 뭐 다들 보시고 프로님 원래 그렇게 웃기신 분이셨나요?
네.
<laughs>
아, 이거 옷을 벗자니 춥고.
근데 지금 뒤에 모자가 달려 있어서 아마 치실 때 많이 불편하실 모자
예. 보통 후디는 안 입나요?
잘 안 입죠.
아, 후디는.
왜냐면 모자가 이제 얼굴을 스윙하다가 얼굴을 치기 때문에
이거 제가 잠깐 도와드릴게요. 이 마이크 차는 게 이게 되게 다정하게 보여서 남들이 보면. 아, 지금 하신 말씀이 아주 중요한 것 같아서.
이렇게 모자가 달린 이런 비선곡, 저희가 그냥 평소에 입던 이런 후드티가 아닌 골프웨어도 이렇게 따뜻하게 모자 안 달린.
네네. 그쵸. 이런 거 안 되는 거죠? 네네. 그쵸. 그쵸.
너무한 거 아니냐고.
오늘도 비행기 지나가네. 비행기 샷! 아, 여기 비행기 맞힌 사람 있어요? 많이 물어보시던데.
맞추면 잡혀가죠.
아, 그쵸. 근데 맞출 수는 있죠.
맞추려면은 어떻게 뭐 맞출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예. 아, 그쵸. 선생님 맞출 수 있는 걸로 이제 뉴스에 나오면. <laughs>
이게 아울렛 가면은 여기 에코 매장에 한국인들 엄청 많으세요.
예. 예. 아, 진짜요? 이게 원래 좀 유명한 브랜드예요?
예, 골프화 쪽에서는 그래도 조금 이제 인지도가 있죠. 그러면
아, 준비했더니 덥다. 이거 벗을까요? 네.
햇빛이 그래도 조금 있으니까, 한번
오늘 햇빛이 좀 따뜻해서 연습을 많이 하셨으니까 이제 보여줘야 되잖아요, 오늘.
그때랑 똑같이 몸을 조금 더 풀고, 이제 오늘도 좀 춥기 때문에 조금 많이 돌려주실게요.
오케이. 다리를 넓게.
자, 올라오셔서 오케이, 그런 식으로 계속 쭉.
으쌰. 이걸 제가 집에서도 이렇게 연습하고 있어요.
저희가 돌릴 수 있는 데는 다 돌려주시는 게 좋아요.
<laughs>
돌릴 수 있는 데는 <laughs>
어디까지 할게요? 제가 요즘 최근에 다른 분들 하시는 골프 방송 이런 거 엄청 봤어요, 요즘.
엄청 많아요. 요즘은 엄청 심해요.
네.
골프장 부킹하기도 힘들고 요즘 너무 붐이 일어서.
아, 진짜요? 오.
자, 이제 많이 내려가시는데요. <laughs> 이번 주에 했던 그 동작 연습 많이 하셨다고 하니까 제가 아무 말 안 하고 있어 볼 테니까 한번 그냥 해보세요.
네. 네네. 네네. 아, 저 많이 했습니다. 예. 네네.
오케이. 공도 한번 쳐보실까요?
예. 제가 집에 있는 걸로다가 그 플라스틱 공으로 연습 많이 했는데,
오케이. 하나만 더 쳐보실게요.
예.
하나만 더. 자, 여기서 계속 이제 공을 정확하게 못 맞추고 땅을 계속 치시잖아요.
아, 땅이요? 공도 맞출 수 있어요. 저를 일부러 땅을 긁었죠. 저번에 땅 긁으라고 하셔서.
그러면서 공만 한번 쳐보실게요.
아, 공만요?
땅.
아. 자.
오케이.
공만 맞았죠?
공만 맞긴 맞았어요. 예, 근데 이제 자, 팔, 저희가 어깨 말고는 다른 부분은 움직이면 안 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laughs> 아, 그쵸, 그쵸. 예.
다리도 많이 움직이시고, 치고 나서 머리도 많이 움직이시고.
아, 그쵸. 아, 이게 약간 좀 제가 궁금한 게 되게 많았거든요.
안 그래도 뭐 궁금한 게 많으시다고 제가 보기는 봤습니다.
예. 그쵸. 야구 빠따 같으면 이게 이렇게 가다가 야구 빠따는 이렇게 치고선 손을 빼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포물선이 딱 그려지니까 따로 이걸 안 해도 이게 일직선으로 딱 가게 되는데, 골프는 쫙 펴야 되고 두 손을 계속 잡고 있어야 되는데 이게 어느 시점에는 굽히는 거죠.
어느 시점에는 굽혀지니까 야구랑 이게 조금 다른 게, 야구는 실제적으로 저도 원래 야구를 했었습니다.
아, 그러세요?
원래 야구를 하다가 골프로 전향을 했는데, 공이 이제 뜨면은 그 결 따라 내가 손을 놔버리면 그만큼 공이 깎이기 때문에 공이 휘어요.
예.
그냥 바로 날아오는 게 아니라 이렇게 옆으로 휘면서 가요.
아, 그 야구 빠따도 끝까지 잡고 치나요?
그래서 그렇죠. 만약에 잡고서 끝까지 스윙을 해준다면 오히려 뭐 직선으로 날아가는 공들이 많이 나오는 반면에
아, 일단 닥치고 칠게요. <laughs>
오케이. 자, 다리도 그대로 자, 한번 해보실게요. 네, 스윙 해보시면 돼요.
이렇게 뒤로요?
그렇죠. 이렇게 다리가 안 움직이셔야 돼요. 처음에는. 그렇죠. 오케이. 다시 한 번 더.
근데 지금은 무게중심이 뒤로 가서 앞으로 가면 좀, 네, 그럼 이 상태에서 앞으로.
자, 살짝 앞으로 발가락에 체중 두시고, 자, 그대로 쳐보실게요.
네.
그렇죠. 오케이. 땅이 안 맞으세요. 다시.
아, 딱 맞춰요?
아, 땅을 쳐보세요. 오케이. 오케이. 오늘은 공을,
이게 지금 제가 하나 딱 쳐보니까 플라스틱 공이랑 느낌이 다르구나.
네. 다르죠. 자, 백스윙 지금 이 허리 라인에 딱 일직선으로 오게 하셨죠.
네. 네.
그러면 치고 나서도 허리 라인에 딱 오게끔.
거기까지? 오케이.
대신 머리는 계속, 예, 여기 시선은 여기.
아, 이렇게요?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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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오케이.
아, 이거 또 저번처럼 또, 아, 선생님 앞에 오니까 이렇게 힘들어지네.
또 이제 소리 납니다. 이제 또. <laughs> 오케이.
여기까지.
자, 아니요.
이쪽은 굽혀도 돼요? 이쪽도 안 돼요?
팔은 최대한, 예, 거기까지는 최대한 펴서 왔다 갔다.
둘 다 뻗어서. 오케이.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갔다가. 그렇죠. 자, 다리가 지금 보시면,
예, 가죠.
이렇게 앞으로 많이 나오는. 이렇게 가시고, 백스윙. 오케이, 한 번 더.
아유, 안 쉬었어. 잠깐.
<laughs> 그때 말씀하신 저 앞에 그린,
또 거품이 나. 예. 저거요?
예, 저까지 보내실 수 있으시겠어요?
아, 세게 쳐볼까요?
한번 쳐보세요.
예. 한번 맞춰볼까요, 저기까지?
예, 그때, 예, 좀 뭐, 예, 예, 한번 해보세요.
제 맘대로?
얼마나 어려운지. <laughs>
허야! 아!
근처도 안 가죠.
아!
자, 지금 스윙에서는 공을 멀리 보내는 것보다 정확하게, 자, 이 클럽 헤드의 중간에,
이것도 물어보려고 그랬어. 이거 어디에 맞춰야 되는 거야?
자, 여기 하얀색 선이 보이시죠?
예.
이 선 위쪽으로 공이 맞아야 돼요.
여기로.
예, 이 선 밑으로 맞는 것보다 이 선 위쪽으로 공이 이렇게 들어오는 게 하나, 둘, 셋, 세 번째, 네 번째 딱 걸리는 게 제일 좋은 거죠.
아, 오케이. 거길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이게 채가 이렇게 바닥에 이게 일자로 딱 돼야 돼요?
<laughs>
아니면 이렇게 뭐 이런 건 아니죠?
일자로 돼야죠. 자, 이 전체적인 면이, 자, 지금 이게 딱 일자로 딱 닿인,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요 라인이 바닥이랑 일자 똑같이.
자, 이렇게 앞쪽이 들려서도 안 되고 오히려 반대로 뒤쪽이 들려서도 안 되고.
아유. 예, 그쵸. 여기가 되게 휴지가 없네요. 코 풀고 싶은데.
휴지가 저기 안에 화장실에 있어요.
상비는 휴지는 없죠? 아, 그쵸. 계속 먹을게요.
<laughs> 헤드는 괜찮아요.
네, 알겠습니다.
딱 그대로. 오케이. 쳐드릴게요. 지금 치시는 게 갔다가 멈추셔야 돼요. 지금 치시는 게
맞아요.
이렇게 돌아오시는데 돌아오시지 마시고 멈춰주세요.
예. 아, 진작에 말씀을 해주셨어야죠. 그거 몰랐잖아요.
멈춰주세요. 딱 말씀드려요. <laughs> 허리 라인까지 갔다가,
네. 거기서 스탑.
네.
차에 가서 휴지 좀. <laughs> 잠깐만요.
다리 끝까지 잡아놓은 상태로 그대로. 그렇죠. Good shot. 지금 잘 치셨어요.
아, 저는 공 가는 거 못 보잖아요. 계속 여기 보고 있어요.
그렇죠.
네.
안 보셔도 돼요. 지금은 뭐 저건 뭐 가는 것도 아니니까.
네.
또 왔다가, 그렇죠. 오케이.
와, 이게 새 공이 묵직하구나.
아무래도 그 집에서 연습하셨던 아마 약간 탁구공 같은 그런 재질이실 거예요.
예. 예, 아, 맞아요. 예. 스폰지볼.
그거는 맞는 느낌이 잘 없어요. 근데
그쵸.
오케이.
야, 이거 딱 여기 쓰는 게 힘드네.
아우, 오케이.
아우.
오, 잘 맞추시는데요? 연습 많이 하셨는데?
아니, 집에서 이거 맞추기는 많이 했다니까요?
오, 오케이. 오, 나이스.
원래 안 놔주세요? 제가 놔도 되나요?
보통 제가 레슨 할 때는 빨리빨리 하려면 놔드리죠.
아, 그쵸.
왜냐면 많은 <laughs> 여기서 다리가 같이 움직이시니까, 이런 식으로 같이 움직이시니까 몸이 벌써 중심이 깨진 거예요.
아니, 너무 다정하게 놔주시길래. <laughs> 네. 아.
그렇죠. 그렇게 딱 고정돼 있는 상태. 고정돼 있는 상태.
하시는 분들 보니까 이 머리는 진짜 안 움직이고 그대 가만히 있더라고요.
집에서 연습하실 때 또 좋은 팁 하나 드려요. 벽 있죠.
네.
벽에다가 어드레스에서 머리를 딱 붙이세요.
아, 붙이고.
붙이고 그럼 머리가 붙어 있을 거 아니에요.
네.
그럼 그대로 머리는 안 움직일 거예요. 팔만 왔다 갔다 하실 거예요. 그럼 오케이. 좋으세요.
아유, 빗나갔네.
아이고.
아이고.
제가 여기 있는 이유가 처음 치시는 분들은 저 많이 때리세요.
예.
그렇죠. 오케이. 집에서 하실 때도 딱 멈춰주세요. 다시 뒤로 오시는 동작이 아니라 가서 딱딱 멈춰주는 동작.
예.
한 주 정도는 요거 더 지금 다리 안 움직이고 머리 안 움직이고 그대로 왔다 갔다 해주시는 이 연습.
예. 오, 선생님 머리 안 움직여요.
<laughs> 아마 다음 주에도 지금 이 정도 임팩을 내주신다면은 조금 더 이제 스윙을 올려볼게요.
<laughs> 알겠습니다.
다음 주에.
스폰서님이 옷을 좀 챙겨주시는 걸로.
<laughs> 그렇죠?
네, 스폰서님이 옷을 챙겨주시는 걸로.
예, 옷이 필요하답니다. 예, 위에 옷이.
네, 뒷마당에 저희가 네트 좀 작게나마 설치할 수 있는 게 샵 가면 팔아요.
예.
근데 팔긴 하는데 뭐 굳이 그렇게까지 뭐 아니면 연습장 나오세요.
그쵸.
연습장 나오셔서 운동한다 생각하시고, 예, 햇빛도 좀 보시고.
알겠어요. 그쵸. 밖에 나와서 이러고 한 번씩 치면 뭐. 예. 아, 그게 중요한 거죠. 햇빛 <laughs> 두 번째 시간 오늘 쳤고요.
아, 햇빛을.
예, 연습을 더 해야겠네. 잘못했네요. 연습 더 많이 하고 올게요.
알겠습니다.
네, <laughs> 감사합니다.
연습 열심히 하십시오.
아, 선생님 오늘도 한번 넘기시는 거 하시나요?
오늘 바람이 더 심합니다.
아, 오늘 발이 더 심해요? 예.
오늘 절대 안 넘어가요.
아, 오늘 절대 안 넘어가요? 가긴 가잖아요.
아유,
아. <laughs>
저거는 그냥 가죠.
아.
그냥 가죠. 바람 안 불면은 이 채로도 칠 수는 있어요.
예. 알겠어.
예.
뭐, 곧 보겠죠.
그때는, 예. 제가 장갑도 끼고, 저거 원래 또 시키실까봐 골프화까지 신고 왔어요.
아, 예.
그날 운동화 했는데 골프화까지 신고 왔어요.
아, 한번 치셔야 되는데. 아, 아깝네.
칠 수 있겠죠.
예.
예. 언젠가는 한번 제가 보여드리는 날이.
알겠어요. 다음에 또 보시면 뭐, 오늘만 하고 말 거 아니잖아요.
예. 그렇죠. <laughs> 그렇죠, 그렇죠.
<laughs> 다음 주에 보시면 되죠. 예.
다음 주 바람 안 불기를.
다음 주에. 네. 기대하겠습니다.
네.